Hi.
뭐지?
<laughs> Hi.
아, 아까 일어난 거였다.
아까 일어났다고?
어, 장난 장난했었나?
전화했을 때? 아니 그거 카톡 했을 때?
어, 아니 그러니까 아침에 한번 일어났다가 빵 먹고 다시 잠들었거든.
응. 응.
근데 아까 일어났어.
어제 이태원에서 신나게 놀았는. 아, 테디! 테디!
공기 돌진 않았는데 간만에 술 먹어서 술 먹어서 테디?
응, 여기 있다.
어.
집이 뭔가 훨씬 쾌적해진 것 같다.
<laughs> 나 아직 처리 못한 짐들이 아직 있지.
그래도.
살면서 조금씩 처리해 나가야지.
아기 고양이! 언니 왔지요? 언니 왔지요? 언제 또 내려갔대, 제 테디?
뭐하니까. 뭐 저녁 메뉴
나 일단 점심에 제육을 먹었다.
제육 남자의 메뉴인데?
아, 남자의 메뉴가 어디 있는데? 돈까스는 별로 안 좋아한다. 저녁? 뭐 오빠 먹고 싶은 종류 있어?
막내.
아니 근데 나 지금 이 카메라 화면에 오빠랑 테디랑 반반씩 나오거든? 근데 테디 너무 바깥 구경하면서 여유로운데 오빠 혼자 너무 바빠.
난 바빠지.
집사의 삶이란.
아빠의 삶과 같은.
<laughs>
맞지?
맞네. 맞네, 맞네. 이 반반씩 나오는 게 너무 웃겨. <laughs> 대조되는 이 상황.
진짜?